아, 참네.
마참대.
어.
연못 리얼.
연못 리얼.
위협 감지됩니다.
이거 감지됩니다.
이거를 공격하면 안 돼.
베리캐로 가야 되네.
뻑, 렉. 아, 우리 장비 깨진 거 다시 다 맞춰야 되지. 뻑.
그러네.
어디 같은 거.
대리석으로 그냥 수리해라. 장비.
대리석이요? 어, 대리석으로 수리가 돼?
대리석으로 그 장비는 그 가능한 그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베리캐로 가야겠다 이러면. 어차피 베리 필요하잖아.
공개만 더 받아 진짜 그 나쁜 놈들. 어? 아니 개미는 왜 화났어 도대체? 노린 짜이요?
뭐 할퀴는 데까지 오는 거지? 아니
뭐, 뭔 북인데 방금?
뭔 소리지?
보복 공격이었다고?
어?
잠깐만.
이게 뭔 거야 이거?
뭔 소리니?
It was at this moment he knew he fucked up.
뭐야 저거?
너 뭐 그 레이드
어떤 지점에만.
아니 뭔 소리야? 우리 집에 개미가.
응?
일단 레이드 쪽으로 가면 돼. 핫바 쪽으로 가면 되겠다.
잠깐만, 우리 집 얘들이 다 부순다.
씨발 저거
씨발 안 돼.
잠깐만, 벽이랑 다 부서진다.
아,
벽 부시면 다 부셔질 텐데?
이거 너무 큰일인데? 너무 큰일인데 이거? 이거 진짜 큰일인데?
아니 뭔.
우리 물수걱이랑 다 부쉈어 이 새끼들이.
아니 미친? 맞지. 아니 뭐한 놈들이야 도대체 이거. 이씨발 남의 집에 와서 이씨. 남의 집에 와서 이러시면 안 되죠.
안돼.
뭐 있어? 뭐 있어?
땅땅땅. 우리도 보복하러 가야겠지 개미집으로.
남의 집에 와서 씨발.
<laughs> 보복해야겠지? <laughs>
개이씨.
대학살하고 알 개 뜯어와야 돼.
집 수리는 금방 하긴 한데 너 개이씨.
와 저거 안 무너진 게 진짜. 와 이
어우.
낙원. 안돼. 아 그래도 상자 안 부서져서 다행이다.
벽을 월 로제까지 만들어야겠네.
이게 뭘 두 번째 <laughs> 벽 두 개 부서지는데.
월 마리아 로제. 아 근데 원래 보급 걸려서 너무 무슨
이 개찐따 새끼 갑자기 오고 지랄이야 씨.
아래 두 개 떨궈놨어? 어 뭐야? 어 두 개 쳤다.
그렇게 생각해도 학살하는
<laughs> 이제부터 일개미는 보자마자 3등분을 내버리겠어.
그리고 처리. 너 이제 너희 더 이상 자비는 없단다. 바로 그냥 척살이야.
아니 위치가 좀 애매한데.
뭘 와서 야 이씨. 3등분.
바로 보복까지 하러.
아니, 메딱이 오면 보복도 해야겠지? <laughs>
너 준비해라. 개미들 개죽 쳐야 된다.
개미들 그냥 개 족칠 거다. 이제부터 개미 보자마자 그냥 한둥분을 내버려야 돼.
바로 쳐야
나 없을 때 개미가 우리한테 선전포고 날렸다.
선전포고를 날렸다고?
우리
개미의 보복이 시작됐지?
이슬 수직기랑 다 부쉈었어. 거지 놈들.
어?
우리 집 강화한 거 잘 봐라. 월 로제 월 마리아까지.
아니 10년들이 확인하시게 됩니다.
그냥 개미 다 쳐 죽인 다음에 개미 집 앞에 개미 대가리 걸어놔야지.
여러분.
<laughs> 네.
개미 다 죽인 다음에 방사능구역까지 오늘 가면 시간 딱 될 것 같은데.
오. 어? 아, 야. 너 이 개이씨. 오, 잘못했다. 말로 할래?
내가
<laughs> 내가
말로 할래?
잘못했다.
미안해. <laughs>
그러지 화자 빨리 할 거야.
니들이 지금까지 죽지 않았던 이유는 니들이 고기를 안 떨구기 때문이야. <laughs>
우리가 그저 귀찮아서 안 줘.
도토리 이제 도토리 껍데기만 걸었는데 확실히 위치를 상기시킬 필요가 있대.
<laughs> 저기 또 맞네. 존나 웃기네, 진짜.
일단 안으로 들어가서 진정한 승리를 하러 가자.
아마이.
어. 물은 규환 파편가 물은 대리선 파편.
뭐야?
떨어졌어. 나 떨어졌어.
어, 뭐야?
아, 몰라.
어, 개무서워.
개미가 개 많은데? 야, 그 아래 여왕개미 집인가 본데?
살려줘! 뭐 사과 조각 안에 개 많아 여기.
일단 저쪽으로 가보자.
음식 개 많아. 여기 음식방인가 봐 이거.
어, 뭐야 이거.
어, 뭐야? 민트도 있는데? 다 가져가, 다 가져가. <laughs> 다 챙겨, 다 챙겨. <laughs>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다 챙겨.
아, 너희 너희 니네 모은 거 우리
으휴! 개또다지!
맛있다.
거라고.
우리의 집을 공격한 중.
붉은 개미야 폭탄 만든 거 빼고 쓸모 없애. 버릴까 그냥?
붉은개미알? 여왕개미 앞에서 들고 티베기 갈 때 써.
아니 존나.
그러게.
어, 아닌가?
어 아닌데?
뭐야?
오, 뭐야.
아닌데?
알바네.
뉴 로드인데?
오!
왜 이렇게 오?
왜?
오, 여왕개미인데?
오, 미친.
여왕개미 바퀴벌레 저거? 여왕개미.
어 간식을 주시는데?
하면은?
간식을 줄 수 있다고?
혹시 사과 좋아하니?
촉촉한 사과산도.
<laughs> 혹시 빌리 호그 좋아하니?
그니까.
아, 설마 얘한테 간식을 주면 붉은 개미들이랑 친해질 수 있나?
아.
어,
일단 친구가 될까요?
저 씨.
그럼 우리
근데 이 새끼 밥 주러 올 때마다 전쟁해야 되는데.
공형이요?
아, 근데 밥 주면은 친해지는 거 아니야? 얘가 어떻게 말을 해주겠지? 그거 아니면 뭐.
바로 처형해야지.
근데 밥을 어떻게 주지?
먹이 줘도 아래 것들이 귀찮게 굴면은 뭐, 바로 동맥해야지 뭐.
이제 그냥 방사능 구역 보면 돼.
가스마스크 이제 다들 끼고, 진드기 로프 챙겨라.
너가 40에서
안 챙긴 사람
나요.
빨리 와서 챙기십시오.
나요.
나 폭탄 4개 만들었는데 일단 그걸 다 들고 간다.
오케이.
오케이.
내가 전체 일 주는 그 모기 힐량? 힐량 팩터? 그거 두 개 만들었어.
이. 아, 잠깐만.
뭐, 이.
거기에 쓸 일이 없으면 좋겠구만.
노에미 화를 냈냐?
이제 슬슬 가스마스크 껴야 되나?
화를 냈냐? 어, 뭐야? 가스 마스크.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가스.
아,
어?
일단 처음엔 싸우지 말자.
뭐야? 어? 뭐야? 노에미 있다.
일단 싸우지 마. 일단 싸우지 마.
아,
<laughs>
그래도 싸울 이유가 없어.
외노자였잖아. 얘랑 좀 싸워야 될 것 같아. 잠깐만.
여기 너무 많은데?
얘 존나 빠른데?
그러니까.
살려줘.
저쪽에 연구소 있었어.
빗자루 저기도 있어.
어?
안개연구소.
또 있어? 어디 어디? 있어.
내려가면 다시 못 올라올 것 같은데.
말랐어.
뭔 소리지?
아고가 씨. 알랐어.
뭔 소리지?
어이, 폭탄 잘
아, 바곰이구나.
폭발물이, 폭발 잘 가져왔네.
가져왔다, 이거. 폭탄 개 잘 가져왔다, 이거.
오, 나이스.
일어나.
물러나가!
아니요.
응.
오!
오.
나이스.
어.
근데 창 어디 갔지? 응?
어?
어?
벌침창 어디 갔지? 나 창을 던진 적이 없는데. 이게 설마 이거 폭탄 설치하면서 던져버렸나?
에이, 설마요?
얼마요?
나 우리 다시 맞출 수 있다고.
설마.
그 5강이라고, 씨발.
오강이야? 오, 냉수기다.
냉수기다.
아니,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어, 네.
씨발!
왔던 길 바꾸고 모름 귀환 파편.
어디 갔어?
갔다 올까?
사치
그거 아니야?
나 알키.
그 인벤토리 있는 거 아니야 지금? 설정 안 해놓은 거 아니야?
아니, 근데 나 다시 더 있다. 더 찾았다.
그, 어.
써.
어.
0이었는데.
가끔 버그 나오긴 하더라.
씨발. 이런 버그는.
나도 옛날에 창 안돼 근처에?
잠깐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와.
여긴 진짜 들어가서.
아래 막혀있는 것 같은데?
내가 뭘 잘못 본 건가? 여기 왜 무엠 있지?
에이, 설마.
잠겼는데?
어, 이거 안 들어가지는데?
알려줘! <laughs>
아니, 잠.